안녕하세요. 지금은 십일월 구일 여덟 시 사십오 분이고요. 요거 먹으려고요. 제가 랭킹닷컴에서 그 네고왕 이벤트를 하길래 다이어트 도시락을 왕창 샀거든요. <laughs> 그래서 하나씩 먹어볼 때마다 찍어보려고요. 그래서 그걸 모아서 영상으로 하나 만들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처음엔 요거. 아니 저는 김치 들어간 뭔가 매콤한 음식이 먹고 싶었는데 제가 산 것 중에서는 요, 요거 김치만두 들어간 거밖에 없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쉽지만 이거라도. 그래서 돌려왔습니다. 짠! 먹어볼게요. 음! 근데 엄청 자극적인데요? 근데 다이어트 도시락이라는 생각이 안 들고 딱 편의점 도시락 먹는 맛 나요. 근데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 단점이 될 수도 있네. 음. 자극적인 맛. 근데 굴림만두 김치가 김치 맛이 많이 안 나요. 음. 김치 맛은 많이 안 나는데? 볶음밥이 맛있어요. 음.
네, 들어오셔도 돼요.
짠! 페페그라노에서 포장해왔어요. 자, 요것만. 여기. 짝! 음! 음! 음, 맛있다. 역시 너무 맛있네요. 뇨끼가 되게 가게마다 뭔가 조금씩 다르거든요? 이게 약간 제가 좋아하는 감자맛 많이 나는 뇨끼. 약간 수제비같이 쫄깃쫄깃하게 이렇게 동글, 약간 이렇게 타원형으로 생긴 뇨끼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보단 저는, 저는 이런 감자맛 많이 나는 뇨끼를 좋아해가지고 음, 제 스타일이에요. 맛있다. 마저 먹어볼게요. 짠! 오늘도 제가 샛별제과에서 이 아이들을 데려왔어요. 요거는 뭐, 뭐였더라? 이거는 피스타치오 베리, 요거는 블루베리 무슨 다쿠아즈, 요거는 인절미. 일단은 요거부터 먹어볼게요. 음! 다쿠아즈 빵이 진짜 부드러워요. 그리고 안 달아서 끊임없이 들어갈 것 같은 맛? 음. 완전 부드럽게 잘렸어. 영롱하다. 음! 음! 맨 밑에 시트는 바삭바삭.
바삭하고 베리가 씹히고요. 여기는 진짜 안 달아가지고 끊임없이 들어갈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거 먹어볼게요. 우와, 어떻게 먹어야 돼?
여기 위에 가루가 엄청나게 많이 올려져 있어요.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 가루를 떨어뜨리고 싶지 않은데. 가루 많은 쪽으로. <laughs> 웃어서 콧바람 때문에 가루가 다 떨어졌어. 그러면 위에 반만 먹을까? 음, 진짜 인절미 맛 나요. 이 콩가루가 진짜 그냥 인절미에 들어가는 콩가루. 그리고 여기 안에 견과류가 씹혀요. 음. 근데 커서 먹기가 불편해요. 조금 작았으면은 한 입에 딱 먹으면 가루도 안 떨어지고 좋을 텐데. 지금은 십일월 십일일 여덟 시 사십오 분이고요. 지금 닭가슴살이랑 고구마를 일단 아침으로 빨리 먹었어요. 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그리고 어제 먹다 남은 거 요거, 어, 이거 너무 먹다 남은 거 같아서 모자이크 처리할게요. <laughs> 이거 마저 먹으려고요. 크로스핏 하고 왔습니다. 두 시간 했고 사백십구 칼로리. 너무 힘들어요. 짠! 너무 배고파가지고 뭘 차릴 힘이 없어서 다이어트 도시락 데워왔고요. 이렇게 이거예요. 랭킹닭컴 맛있닭 씨푸드 다이어트 도시락. 저는 이렇게 매운 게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돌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처음에 딱 봤을 때는 지금 여기 빨갛게 있잖아요. 아예 처음에는 이 소스가 안 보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 역시 연출된 이미지구나 저건. 여기다가 뭐 고추장 따로 양념해서 먹어야겠다 했는데 돌리니까 다행히 양념이 보이네요. 그리고 양배추 조금 씻어왔어요. 짠짠짠짠짠짠.
오! 맛있는 냄새 나요. 미역국 냄새? 그 미역국에 참기름 냄새가 샥 나는데요? 이거 너무 맛있겠다.
오, 맛있는 냄새 나. 짠. 먹어볼게요. 호호. 음. 음.
쭈꾸미. 음. 양념이 막 기대했던 것처럼 매콤하진 않은데 쭈꾸미는 그래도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음. 밥은 솔직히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건강한 맛? <laughs> 저는 여기 삶은 달걀 하나 추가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안녕. 저 이것도 사실 어제 지나가다가 샀거든요. 얘는 그냥 단팥빵이고 얘는 생크림 단팥빵이에요. 이것도 한 사분의 일 정도 먹어볼게요.
생크림
그다음에 그냥 단팥빵.
진짜 묵직해요. 우와, 맛있겠다. 팥이 진짜 묵직하다. 얘로 한번. 음.
콩팥이에요. 옛날 단팥빵 날, 맛나. 이렇게 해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저 요가 다녀왔고요. 백오십육 칼로리 썼어요. <laughs> 그리고 갔다 오는 길에 귤이랑 샐러드도 샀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자려고요. 안녕. <laughs> 안녕.
오. 음. 지금은 십일월 십이일 여덟 시 이십삼 분입니다. 아침입니다. 아까 사진 찍고 계란 다 까왔어요. 먹어볼게요. 원래 고구마 먹고 싶었는데 고구마가 미리 데워놓은 게 없어가지고 지금 에어프라이어에서 열심히 돌아가고 있고요. 그래서 대신 홍시 가져왔어요. 그리고 초고추장. 유기간 지났긴 했는데 그냥 먹어요. 계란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홍시. 와. 어떡해. 딱 반으로 나눠줘야 되는데. 저는 그럼 마저 먹어볼게요. 얘는 추워가지고 코가 하얘졌는데 왜 계속 이렇게 베란다 밖에서 안을 쳐다보고 있는 걸까요? 왜 거기 나가 있는 거죠? 왜죠? 대답해보세요. 왜 너 거기 계속 나가 있어? 오늘 진짜 추운데. 보니까 영하는 <laughs> 아니고 막 이 도, 삼 도 이렇더라고요. 왜 여기 있는 거지? 지금은 열한 시 구 분이고요. 간식으로 고구마랑 베지밀 B에 샷 조금 추가한 거 먹으려고요. 이거 아침에 먹고 싶었는데 에어프라이어 돌리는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못 먹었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먹어볼게요. 전 먹고 크로스핏 갔다 올 거예요. 애가 의자에서 자고 있어가지고 저는 서서 먹으려고요.
십 분 만에 다 먹어버렸어요. <laughs> 귤도 하나 먹었고, 근데 라떼는 남았어요. 라떼보다 고구마를 더 빨리 먹었어.
지금은 세 시 이 분이고요. 크로스핏 한 시간 사십 분 했고 사백삼십일 칼로리 태웠어요. 음, 오늘 진짜 힘들었어요. 이번에도 고양이가 이렇게 의자에서 자고 있어가지고 여기서 먹어볼게요. 이거 먹다 남은 거 먹어가지고 찍기가 좀 그래서 그 저번에 먹다 남은 뇨끼 반이랑 닭가슴살 한 덩이에서 반 먹고 반 남은 거 이렇게 잘라가지고 같이 먹으려고요. 음. 그리고 저녁은 안 먹을 것 같아요. 배고프면 먹고. 근데 지금 생각은 안 먹는 거. 그럼 안녕. 새우 네 개도 추가했어요.
지금은 십사 일 다섯 시 오 분이고요. 어제 삼겹살을 워낙 거하게 먹어가지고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고 있어요.
누님이 주인이고 오늘 처음 알았어요. 근데 며칠 전에 마늘하고 고구마도 사왔더구만. 고기가 겹치구만.
응? 알아서 다 해주니까 그냥.
감사합니다.
일요일 날 손님이 있는데 이 정도니 뭐.
면 재료가 없어 못 만드니까.
이거 국산 가지고는 다 안 되지.
공용.